자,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바로 일 번입니다. 세 눈의 수의 합이 짝수인 경우의 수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주사위 세 개를 던져서 나온 세 개의 숫자, 이 세 개의 수를 더했더니 짝수가 나왔다랍니다. 그럼 세 개의 숫자를 더해서 짝수가 되려면 전부 다 짝, 짝, 짝이면 더하면 짝수가 되죠. 아니면 홀수가, 홀수가 두 개 들어가고 짝수가 하나 들어가도 더하면 짝수가 되겠습니다. 요거 말고는 없죠. 그러면 주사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짝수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인 거니까 짝짝짝 나와서 합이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는 스물일곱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홀, 홀, 짝이 나오는 경우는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. 그래서 얘도 스물일곱 가지가 되겠죠. 근데 이 경우는 홀, 홀, 짝만 있는 게 아니라 홀, 짝, 홀, 짝, 홀, 홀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 곱하기 삼을 또 하셔야 된다. 그래서 팔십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어, 백팔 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주사위 던져서 나온 세 눈의 수의 곱이 짝수인 경우를 구해줘야 되겠습니다. 곱이 짝수인 경우. 근데 이제 곱해서 짝수가 되려면 이 세 개 중에 하나라도, 적어도 하나라도 짝수면 된다 라는 거죠. 하나라도 짝수면 나머지 것들이 홀수더라도 곱하면 짝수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짝짝짝, 짝, 홀짝, 뭐 짝수가 홀수가 한 개 들어간 거, 홀수가 두 개 들어간 거, 이런 것들 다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건데, 그러면 이제 너무 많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에, 홀, 홀, 홀. 그러니까 곱해서 홀수가 나오는 경우를 전체 경우. 전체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여섯 가지, 여기서도 여섯 가지, 여기서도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가지. 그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하셔서 이백십육 가지가 주사위 세 개 던져서 나올 수 있는 총 경우의 수죠. 여기에서 홀수 세 가지, 홀수 세 가지, 홀수 세 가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스물일곱 가지인데 요 경우를 제외하면 나머지 경우들은 다 짝수가 곱해서 짝수가 나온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십칠 빼주시게 되면 백팔십구 가지 경우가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